이유도 주님 때문이라. 주님 언제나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온전히 하나 되어서 주의 형상 되리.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주님 때문이라. 내가 노래하는 이유도 주님 때문이라. 주님 언제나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온전히 하나 되어서 주의 형상 되리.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주님 때문이라. 내가 여기 있는 이유도 주님 때문이라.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주님, 주님. 내가 노래하는 이유도 주님 때문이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트리니티 식구들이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 가운데서 배움이 있게 하시고 또 깨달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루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5장 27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32절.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음하지 말아라 하고 이른 것을 너희가 들었다. 그러나 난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사람은 누구나 이미 마음으로 그 여자와 간음한 것이다. 네 오른 눈이 너를 죄를 짓게 하거든 그것을 빼어서 버려라. 신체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더 낫다. 또 네 오른손이 너로 죄를 짓게 하거든 그것을 찍어서 내버려라. 신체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온몸이 지옥에 던지는 것보다 더 낫다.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는 사람은 그에게 이혼 증서를 써 주어라 하고 이른 것을 너희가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음행한 경우를 제외하고 아내를 버리는 사람은 누구나 그 여자를 간음하게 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와 결혼하는 사람은 간음하는 것이다. 아멘. 우리는 어제 율법의 완성의 내용이 무엇인가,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로운 삶을 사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하는 것을 어제는 살인하지 말아라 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른 사람의 존재, 다른 사람들의 그런 가치를 내가 주관할 수 없고 또 내가 함부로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기에 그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또 그 사람들을 미워하거나 또 욕할 수 없는 존재다 하는 것을 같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 또 이 온전한 의를 위해서 해야 되는 구체적인 행동의 방편은 간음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간음. 성경이 말하는 간음이 무엇이냐 하는 것은 결혼의 관계 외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성적인 결합을 성경은 간음이라고 정의합니다. 내가 아내 외에 또 다른 여자와 또 남편 외에 다른 남자와 관계를 가지는 것은 사실은 결혼한 상태에서 서로에 대한 평등성이나 존중성을 상실하는 행위입니다. 또 내가 그 사람을 성적인 하나의 대상물로 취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을 존중하지 못하는 행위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떤 면에서 내 자신을 추하게 하는 것도 되지만 다른 사람도 추하게 되고 또한 나의 배우자도 범하게 되는, 배우자에게도 죄를 짓게 되는 그런 아주 심각한 범죄가 됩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은 뭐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이상의 것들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간음하는 것 이상, 그러니까 육체적으로 그렇게 관계를 맺는 것 이상으로 음욕을 품는 자, 그러니까 이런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그런 안 좋은 마음을 품는 자도 이미 간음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음욕이라고 번역되어진 lust라는 말, 이 말의 뜻이 무엇인가? 오타고에서 제가 공부할 때 이 한 단어를 가지고 한 달 넘게 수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것이 그냥 단순하게 어떤 육체적으로 또 마음으로 또 생각으로 또 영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는 아주 복잡한 그런 수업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근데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정의를 하려고 합니다. 상대방 이성에 대해서 우리가 그 아름답고 참 보기 좋은 것을 즐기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지나가는 아름다운 여자나 또 멋진 남성을 보고 참 멋있다. 이런 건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창조물에 대한 그런 즐김입니다. 우리가 물론 사람이니까 좀 다르긴 하겠지만 아주 울창한 sunrise나 또 선셋을 볼 때 참 멋있다. 뭐 그런 마음 들 수 있는 것이죠. 뭐 그거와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걸 바라보는 것 자체는 그렇게 보고 참 좋다. 그것은 죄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이성을, 그 상대방을 나의 것으로 삼겠다는 마음을 가지는 순간 그것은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을 상대방의 동의가 없이 내 마음대로 이렇게 그 육체를 생각이라도 범하는 것, 이런 것들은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상을 하는 것이 뭐가 문제가 됩니까? 생각도 못합니까? 상상도 못합니까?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성경은 그런 마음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내 생각으로 저 사람을 어떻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 자세. 그런 마음 자세는 사실은 내가 그런 능력이 되었을 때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상대방의 어떤 동의나 또 상대방이 나에 대한 생각과 상관없이 내가 일방적으로 생각으로 그런 상대방을 함부로 행하는 그런 행동들은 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게 되면 그런 생각을 자주 하게 되고 그런 음욕을 자주 품게 되면 결국 내가 그런 능력이 되어지면 그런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여자들이 많이 그렇게 돈에 몸을 팔리는, 그래서 사회적으로 이 순결한 그런 사람들이 없어져가는 그런 안타까운 사회가 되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 자세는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몸을 망하게 하는 것으로 인도한다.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오른 눈이 너를 죄를 짓게 하거든 그것을 빼어서 내버려라. 신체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온몸이 지옥에 던지는 것보다 더 낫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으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죄를 짓게 되면, 그렇게 다른 사람들의 육체를 함부로 대하는 그런 생각들을 이렇게 하게 되고 또 그렇게 마음을 먹게 되어지면 결국 그런 죄를 짓게 되어지고 그런 생각들과 그런 상상들, 그런 음욕, 음탐스러운 생각들은 결국 우리가 온몸이 지옥에 던지는 삶을 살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없애버리는 것이 낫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자나 여자가 진중하게 사랑하고 둘로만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은 자기의 신체를 하나 없는 것이 더 나을 정도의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될 것이니까 그렇게 죄를 짓게 하는 그것은 없애버리는 것이 더 낫다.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아주 무서운 말입니다. 사실 이런 성적인 유혹이나 또 성적인 이런 본능은 어떤 것보다도 강하고 또 충동적이고 위험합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의 자세들, 그런 마음들을 품는 것 자체가 그것은 너를 지옥불에 던지는 것보다 나을 정도로 그런 잘못을 저지를 수밖에 없는 것으로 끌고 가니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 처음부터 다 잘라버리고 그런 생각 자체를 하지 말아라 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특별히 신앙인은 배우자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중한 선물입니다. 근데 그것에 만족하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런 당시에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그런 간음을, 그런 성적인 죄악들을 합법화하기 위해서 율법을 이용했습니다. 모세가 이혼증서를 주라고 했으니까 이혼증서를 만들어서 주면 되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혼 증서를 주라는 배경은 그 당시만 해도 남자들과 여자들의 차별이 아주 심했기 때문에 이혼을 쉽게 하지 못하기 위해서 여성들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사회적인 제도를 만든 것이지 이혼을 합법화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런 모세가 추구했던 율법의 본질적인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욕구를 만족하기 위한 수단으로 율법을 사용하면서 이혼을 하고 싶으면 이혼 증서를 주고 또 이혼 증서만 주면 된다 라는 식으로 율법적인 그런 외식적인 삶을 산 것이지요. 지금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법적으로 이혼할 수 있다. 특별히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는 한국도 마찬가지고 이혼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되어져 있습니다. 법적으로 이혼했다. 그러면 되는 것 같은 생각을 하는 경향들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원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혼은 하나님께서 원치 않습니다. 물론 이혼을 할 수밖에 없는 형편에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울도 그래서 특별한 경우에 이혼을 용납합니다. 정말 같이 살 수 없는 그런 특별한 경우들이 있지요. 그러나 그것은 특별한 경우다 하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고, 그런 특별한 경우들 때문에 이혼을 한 헤어짐의 아픔이 있는 사람도 있다면 우리가 그 사람들을 이해하고 도와줘야만 합니다. 그러나 물론 이혼을 그렇게 쉽게 하진 않겠지만 주변에 이렇게 보면 무슨 성격 차이다. 가장 많은 이유가 이런 성격 차이라고 이야기한다고 그러는데 그거는 참 우리가 많은 것들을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특별히 내가 이렇게 부족한 사람인데 이런 배우자를 나에게 주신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을 점검해 볼 때에 아주 쉽게 점검해 볼 수 있는 근거는 배우자에 대한 것입니다. 내 배우자에 대해서 내가 불만이 있다. 그렇다면 내 영적인 상태가 문제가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가장 좋은 선물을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거니까 문제가 있는 것이죠. 또 결혼을 하지 않은 사람들은 결혼 정말 신중하고 진중하게 결정해야 됩니다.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사람. 그 성경은 여자는 남자를 존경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 내가 참 존경할 수 있다. 뭐 우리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부족한 것들은 있지만 내가 이 사람 참 존경할 수 있다. 그런 사람과 결혼해야 됩니다. 남자는 여자를 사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사람, 정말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싶은 사람, 사랑하는 사람, 그런 사람과 결혼을 해야지 서로가 행복하고 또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결혼 생활을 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을 잘 잡고 순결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에게 주신 배우자에게 감사하고 또 소중하게 다루고, 또 아직 결혼하지 못한 사람들은 그런 배우자를 위해서 자신을 깨끗하게 잘 지켜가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또 다른 방향에서 존중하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그래서 생각으로라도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하지 않는 그런 마음의 자세, 그런 태도, 그것이 바로 의를 이루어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을 완성해가는 과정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순결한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또 하나님 말씀을 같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몸과 마음을 순결하게 또 좋은 생각, 깨끗한 생각을 허락해 주셔서 좋은 마음으로 사람들을, 특별히 나와 다른 이성의 사람들을 깨끗한 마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또 결혼해서 가정을 꾸린 사람들은 배우자를 늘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임을 잊지 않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또 결혼을 해야 하는 젊은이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가장 소중한 선물인 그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기대하고 또 자신을 잘 지켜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트리니티 가족들 오늘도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기억하며 하나님과 함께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되도록 주께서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